오징어볶음면 더 미식 X 넷플릭스 오징어게임. 요번에는 작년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크리스마스 다음날 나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재미를 선사해줬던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이 요즘에 장난 아니게 관련 제품들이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가져왔지. 저번에 찍은 오징어 라면과 달리 국물 없는 오징어 볶음면 끝까지 시청 부탁해요. 매번 말하지만 간식과 빵류는 몰라도 라면이니까 모두들 알레르기가 있는 시청자들은 제품 설명에 있는 원재료란을 잘 살펴줘. 난 알레르기 아직 없어서 다행이다. 뭔가 매콤달콤한 맛이 슬슬 올라오면서 진짜 오징어가 들어갔다던데 은은하게 해물 맛이 훅 치고 올라오는 것 같아. 미안. 내가 맛평가를 잘못해. 자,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줘.